자전거 타고 가고 있는데 이쁘다. 이쁘다. 오늘 하늘 무슨 일이야? 대박, 하늘 너무 이쁘다. 저는 골프 연습을 갑니다. 오늘의 오운완 완료. 집에 갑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드릴 앨범이에요. 아이고, 이렇게 나왔어. 니트 태형이 나왔다. 니트 태형이 나왔어요. 여기 니트 태형이 두 개가 나왔네요. PVC 포카가 니트 태형이 3개가 나왔고요. 이렇게 PVC 재질. 이쁘죠? 너무 이쁘죠? 이렇게. 헉, 이게 진짜 많이 나왔네. V 태형이 무려 6장. 6장이 나왔어요. 이쁘죠? 보라비. 보라비 이렇게 3장. 이렇게. 귀엽죠, 이것도. 이렇게 6개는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 제가 6분께 뷔 앨범 드린다고 했잖아요. 구독자 10,000분 되셔갖고 저에게 구독자 10,000명이 생겨서 한 이벤트에서 3분께 각 하나씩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팬미팅에 당첨이 됐잖아요. 팬미팅에 당첨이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laughs> 드릴 겁니다. 이거 앨범 하나는 동생이 저한테 네일 그려줬잖아요. 그려준 기념 감사해서 선물로도 주고 갈 예정입니다. 선물입니다.
이게 뭔데?
앨범이에요.
아, 진짜.
아주 귀한 앨범입니다.
아, 진짜?
<laughs> 여기 너가 이거 그려준 그것도 들어있는 아주 귀한 거야. 잘 모셔도 샵에다가.
알았어. 샵에다가 모셔둬야 돼?
<laughs> 그럼 샵에다 전시를 해두라고.
알았어.
맛있겠다. 망향 비빔국수. 이 망향 비빔국수는 석진이 부대 앞에도 있는데. 너무 죄송한 게 슈가 앨범이 이게 세트가 이게 두 개가 있는 줄 알고 제가 두 분을 추첨을 했거든요. 근데 요렇게가 세트여서 죄송하지만 이거 새 거는 한 분께 드리고 이거 드리는 대신에 이거 제가 갖고 있는 게 있었거든요. 요거를 한 분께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개봉 상품이고요. 요거는 미개봉이니까 요렇게 한 분, 요렇게 한 분 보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짠! 비의 layover 앨범 6개, 이거 4개, 2개에서 이게 총 6개거든요. 6개 하고 슈가 앨범은 슈가라고 썼어요. 헷갈리지 않게. 슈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
아, 무거워요. 아, 다 왔습니다. 와, 이게 안 무거운 줄 알았는데 꽤 무겁네요. 수레를 갖고 올걸. 아휴. 자, 받았어요. 붙여서 보낼게요. 대박. 택배 보내고 났더니 비 와요, 비. 아무튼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이벤트도 해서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았고요. 다들 너무 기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또 더 좋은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와요. 집에 빨리 갈게요.
110 갔는데 110?
아니, 똑바로 날아가는 저번에 너무 감아쳐가지고 나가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려고요.
언니 뭐?
언니 뭐야?
뭐 줄 건데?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얼굴 안 나왔지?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예뻐.
우와, 근데 색깔이 다 다르네?
색깔 다 달라.
뭐 차이가 있어?
안에 포카도 다 다르고 다 달라.
아, 진짜?
한번 뜯어봐.
뜯어봐도 돼?
응.
어머머머, 진짜 붙였다, 스티커를. 진짜 스티커야.
다 스티커도 달라, 겉에.
누가?
진짜 스티커 사진이다. 비가 붙인 거 아닐까?
어.
너무 예쁘다.
뭐야? 우와.
손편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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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비 손편지 있는 거야.
진짜?
아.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많이 썼어?
두 장이나? 어머.
뭐야, 뭐야. 아직도 꼬맹이 같다고 놀릴 것 같은데.
어, 여기 사진 들어있는 거야?
이게 나 이거, 이게 이거잖아.
좀 컸니?
나 여기 이거 얼굴.
맞네.
이게 얘 강아지.
어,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연탄이. CD 되게 이쁘지?
어.
귀엽지?
언니 이런 것도 있네? 이거 좋다, 이런 거. 아, 여기다 우리도 쓸 수 있겠네?
그치. 다 사용하라고.
이게 CD고, 이게
체크리스트도 있어.
엽서하고 이제 포카 있는 거야, 그 안에. 근데 그게 봉투가 다 색깔이 다르잖아.
포카. 아, 그러네.
아, 이것도 다 다른 거네.
다 달라.
이것도 다 달라.
우와.
메모지도 있고.
아, 귀여워.
그러면 포카가 다 틀려?
어, 다 달라.
사진이?
여기, 여기. 이거는?
아,
포토북이야.
아, 포토북.
멋있다.
우와, 어머, 어머.
꾸겨지겠다.
우와.
아, 자기 강아지야? 강아지도 키워?
연탄이.
연탄이야?
여기 사진 안에 연탄이 있어.
나 옛날
그리네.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남자친구.
있네, 있네, 있네.
연탄이.
나 옛날 남자친구 강아지 이름 연탄이었는데.
아, 진짜?
탄이었어.
얘도 이 까만색이어갖고 연탄이.
탄. 탄이. 코커 스파니엘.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브로마이드?
어, 귀여워, 이거.
강아지 너무 귀엽지?
브로마이드?
와, 내가 그거 아미
어.
포스터, 포스터.
찐이다. 보라색.
아니, 우리 때는 브로마이드라 그랬는데?
<laughs>
<laughs>
언니 너무 고마워.
오, 언니 너무
우와.
잘 들을게.
고마워.
요즘엔 구성이 알차다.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이번에 좀 신경을 많이 썼어, 비가. 아미들한테 선물해준다고.
진짜.
우와.
포카가 어떤 거야, 다?
그거야.
언니 포카는 이거.
다 똑같은 거야?
아니야, 포카 다 달라.
이것도 엽서는?
랜덤이야.
엽서는
이거는?
엽서도 랜덤이야.
우리가 써도 돼?
아, 진짜?
응.
엽서는 우리가 쓸게.
응.
언니한테 편지 보낼 때 쓸게.
응.
뭐?
안 보내. <laughs> 안 보내, 막.
어디?
겹치기도 하나 보다, 이게.
어, 겹치기도 해.
겹치는 것도 있어, 보면.
겹치는 것도 있고, 랜덤도 있고, 막 그래.
Good shot.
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